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어요.
아,
1 넘으면 0이라 그랬고, <clears throat> 자, 임마 이게 뭘까?
그거요? X분의 fx를 하는 거.
빼기 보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x분의 fx를 미분한 거다라는 걸 눈치 까야 된다는 뜻인 거지.
그러네요.
0 좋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x분의 fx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하자? integral x2의 x제곱
X, E, X,
X,
dx라고 표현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음?
U를 x, v'을 2x제곱,
X, E, X,
2x, 1,
u'은 1, v는
E, E, X
2x,
2x제곱. 그래서 x2의 x제곱 빼기 뭐 적분해봤자 그대로일 거 아니야?
빼기 E, X.
2x제곱. 적분상수는 1 넣으면 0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자, 1 집어넣으면
F1은,
0이네요.
2 빼기 2니까 0이 그냥 나오죠?
네.
그럼 이걸로 완성됐네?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3 넣고 마이너스 3 넣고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X 넘겨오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봐야 돼. 뭐를 미분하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나. 그래서 미분할 때 좀 신경 써서 해봤다면 조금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다.
음,
실제로 적분할 때 저런 거를 감을 많이 잡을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다.